예, 비주얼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와, 상당히 야들야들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돼지감자 통밀빵을 만드는 돼통입니다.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예, 여러분들 하여튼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추울 때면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김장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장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돼지고기 수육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당뇨, 당뇨인들이 보통 이렇게 고기를 많이 먹어요. 예, 왜냐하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되기 때문이죠. 고기를 많이 섭취할 때 가능하면 어, 기름이 없는, 비계가 없는 뒷다리살이라든지 등심이라든지 목살, 예, 이런 쪽으로 먹게 되면 아무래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살이 빠지면 당뇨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도 어, 저는 음, 가장 지방 함량이 적고 음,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예, 뒷다리살로 어, 다이어트를 해서 한 십 킬로그램를 뺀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뒷다리살 즐겨 먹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장철이고 뭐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부드러운 목살을 준비를 했고요. 어, 그리고 뒷다리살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좀 질긴 경향이 있어서 이런 압력밥솥으로 하게 되면 어, 부드럽고 좀 그 질김 그 느낌을 없애줍니다. 그러면 오늘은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돼지고기 수육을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돼지고기 육백 그램, 예, 육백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예, 오늘은 목살입니다. 그리고 어, 된장 한 큰술, 한 큰술은 밥숟가락으로 어, 세 번 정도, 예, 정도가 한 큰술입니다. 그 다음에 마늘 한쪽, 한쪽인데 한 여섯 개 정도 되죠. 예, 그거는 대략 그 마늘, 오늘 통마늘이 없어서 간마늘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양파, 양파 한 중간 크기로 반 개 정도, 큰 거면 사분의 일 정도 되겠죠. 그리고 어, 파는 대파에서 반뿌리 정도, 예, 반뿌리 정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고기는 어, 고기 피에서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봐주십시오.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예, 물에 담가서 핏물에 이렇게 빼줍니다. 예, 빼주고, 오늘 이거 두 개 합쳐서 육백 그램입니다. 요렇게 뺀 것을 이렇게 키친타올에 예, 놓고 예, 물기를 예, 빼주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고기 육백 그램을 수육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압력밥솥으로 요리를 할 때 이렇게 찌는 기능이 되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만능찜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만능찜이라는 기능, 예, 이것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혹시 고기가 질기다 싶으면 한 번 더 조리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토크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토크하세요.
압력밥솥으로 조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압력밥솥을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뭔가 하면 항상 이 밑에 부분이 잘 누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누는 경향이 있으니까 예, 밑에는 어, 우리가 직접 먹지 않는 야채로 예, 까는 것이 좋습니다. 예, 양파 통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예, 대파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압력솥을 하게 되면 거의 이게 녹아버리거나 예, 허물허물해지게 되기 때문에 예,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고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고기를 넣고 가장 중요한 게 예, 물의 함량인데요. 예, 물은 우리가 일반 냄비에 하게 되면 증발이 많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지만은 이 물 같은 경우에는 육 인용 밥솥인데요. 최대 수치가 나오는 데까지 예, 육 인용 허용하는 데까지 물을 부어줍니다. 여기 물 높이 예, 최대치까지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된장을, 원래 된장은 미리 풀어서 넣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게 오래 요, 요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예, 이 안에서 풀어줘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저는 간편하게 그냥 이 안에서 간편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마늘을 예, 마지막으로 넣어줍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압력밥솥에 예, 넣고
영양 소프트 백미 만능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맛, 예, 만능찜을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을 예, 눌러주면 됩니다.
선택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능찜일 경우에는 이렇게 예, 시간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예, 한 사십 분 정도로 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좀 고기가 예, 고기 상태에 따라 예, 시간을 다시 늘려서 하게 하면 됩니다.
취사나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제가 모르고 예, 커피 넣는 거를 깜빡했어요. 예, 커피는 우리가 수육을 만들 때 예, 잡내를 없앤다고 해서 예, 넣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다시 넣고 예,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는 인스턴트 예, 커피가루를 사용하면 됩니다.
음, 예, 커피가루를 예, 예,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만능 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음,
선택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취사 버튼을 취사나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네, 드디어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예, 어, 수육이 얼마나 잘 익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예, 비주얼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와, 상당히 야들야들합니다. 예. 이게 압력솥이 아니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저절로 그냥 예, 장조림처럼 예, 흐물흐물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음, 사십 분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수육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십 분으로 충분히 수육이 압력밥솥에 했을 때 완성이 되는 걸 눈으로 보셨고요. 그리고 혈당 수치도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은 일 인분을 수육, 돼지고기 수육 이백 그램, 그 다음에 김장김치 예, 이백 그램 기준으로 예, 먹고 나서 식전 혈당 수치와 예, 식후 혈당 한 시간 뒤 혈당 수치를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면 예, 식전 혈당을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전 혈당이 백십구가 나왔네요. 그러면 지금 수육 이백 그램, 예, 김장김치 이백 그램을 먹어보고 예, 한 시간 뒤에 혈당 수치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기준은 지금 현재 시간, 예, 먹는 시간을 예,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요 먹는, 먹기 시작한 시간 한 시간 뒤에 예, 다시 혈당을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살은 예, 삼십 분을, 예, 사십 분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김치가 맛있습니다. 음. 실은 아직 저희들은 김장을 아직 안 했고, 음, 김치가 필요해서 직원의 김치를 빌렸습니다. <laughs> 예, 김치와 예, 수육을 다 먹었습니다. 예, 그러면 먹기 시작한 한 시간 뒤에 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수육하고 김장김치를 예, 이백 그램씩 먹고 어, 먹기 시작하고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그럼 혈당 수치 한번 재어볼게요. 백이십육이라는 예, 수치가 나왔네요. 예, 식후 백이십육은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예, 식전에는 백십구가 나왔었죠. 예, 거의 혈당 수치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탄수화물 먹지 않았으니까 예, 좋은 결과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탄수화물 수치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고 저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뭐 다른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기준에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공복 혈당을 저는 백을 정상으로 보고 백에서 백이십오를 당뇨가 앞으로 걸릴 수 있는 예, 경계 수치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오 초과, 백이십육부터는 당뇨로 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후 한 시간 뒤에는 피크라고 합니다. 가장 혈당 수치가 높다고 하는데요. 그때 혈당 수치가 백팔십 미만을 정상으로 보고 백팔십에서 이백 사이를 예, 경계 수치, 그 다음에 이백 초과를 예, 당뇨 확정으로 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식후 두 시간은요, 원래 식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에 지-, 진입을 하면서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하락을 해야 되고, 한 세 시간, 뭐 네 시간 지났을 때는 공복 혈당 수치로 거의 돌아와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급격하게 하락하는 두 시간 뒤에는 보통 이제 그 가까운 수치, 예를 들어 가지고 백사십 정도를 예, 정상으로 보고요. 어, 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 초과 이백까지를 예, 경계 수치, 이백 초과를 어, 당뇨라고 저는 저 어느 정도 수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피크에 가서, 그러니까 식후 두 시간 될 때 얼마나 내가 인슐린이 약을 먹지 않고 인슐린이 활동을 해서 내 혈당 수치를 내려느냐, 그걸 참 크게 예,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식후에 잠을 자거나 하지 않습니다. 예, 절대 쉬지도 않고 식후에는 무조건 예, 이십 분 이상 걷거나 일을 하거나 운동을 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현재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높은 공복 혈당, 어, 이백 가까운 공복 혈당과 십구, 뭐 삼백에 가까운 혈당 정도가 나왔었는데, 현재는 제가 운동도 하고, 어, 사-, 중요한 게 살을 한 이 개월 동안 한 십 킬로그램를 뺐어요. 십 킬로그램를 뺐는데 그거를 그냥 먹지 않고 뺀 게 아니고, 어, 고기 같은 거, 야채, 식이섬유를 당질만 제한해서 굉장히 열심히 많이 먹었고요. 그다음에 운동을 하루에 막 세 시간 이상 운동을 해서 그 살을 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혈당 수치가 아직 정상 수치는 <laughs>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아직 경계에 굉장히 높은 수치에서 많이, 예, 낮춰서, 예, 조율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